대박.
네가 뭘 알아? 자, 좋은 뉴스는 is 뭐뭐입니다. 이렇게 된 건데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이 정도로 볼게요. 근데 지금 이거 문제를 이렇게 갖고 선생님이 그랬던 건데 앞에 which 지우고 the place 쓰세요. The place.
Which가 아예 잘못된 거예요?
아, 그냥 이제 which를 쓸 거냐 where를 쓸 거냐 물어본 건데 일단 which는 안 되고요. 왜냐하면 주어 동사가 다 나오거든요. 목적어까지 목적어가 필요 없는 거거든. 아, 목적어까지 다 나왔거든. 그러니까 where는 맞는데 the place 적었어?
네.
이 where가 the place를 꾸며주는 관계 부사입니다.
Where가 the place를 꾸며주는
The place를 꾸며주는 관계 부사라고.
그럼 where를 써야 돼요?
그러니까 where를 쓸 건데 where인데 앞에 the place가 생략이 되어 있다고. 무슨 말인지는 이해됐지?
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관계부사, 만약 선생님 봐봐. The place가 있고 where가 있지? 이 둘 중에 하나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알겠어요? 근데 이번엔 the place가 그냥 사라져 버린 거라고. 알겠어요? 알겠어? 그래서 이때 where를 우리는 어디서가 아니라 곳이라고 해석할 거야. 뭐라 해석한다고? 곳. 그럼 따라하세요. 네가 결국 end up은 결국이라고 할게요.
네가
십 년 뒤에.
몇 년 뒤에.
지금부터 십 년 뒤에 있는 그 장소는, 있는 곳은 됐어? 그러면 지금부터 the place가 주어가 되고 있었기 때문에 근데 the place가 생략된 상황에서는 where 자체가 주어가 되겠지?
네.
있는 곳은. 그럼 단수로 봐야 돼? 복수로 봐야 돼? 단수로 봐야겠죠? Is up to you. 너에게 달려있다는 표현이야. Is up to you. 자, up to, be up to 하면 누구누구에게 달려있다는 표현이야. Be up to가 무슨 뜻이라고? 누구누구에게 달려있다. 그러니까 너에게 달려있습니다. 야, 좋은 소식은 여러분들의 십 년 뒤는 누구에게 달려있다? 여러분들에게 달려있습니다.
나한테
이 얘기죠. You, 여러분들은
아!
아, 아, free freely to choose. 야, 여러분들은 자, be free to 밑쪽에서 be free to 자유롭게 뭐뭐 하다는 표현이에요. be free to. 오늘 숙어가 조금 나오네요. be free to 하면요, 자유롭게 뭐뭐 하다 라는 표현이에요.
자유롭게 뭐요?
자유롭게 뭐뭐 하다. 근데 여기서는 choose가 나왔으니까 자유롭게 뭐 하다? 선택하다가 되겠죠.
그 목소리를 계속해주세요.
아, 싫어.
맞아, 좋아요.
저 좀 좋아요.
아, 싫어.
자, 자, 눈물도 나고요. 자, be free to 하게 되면은 뭐뭐 자유롭게 뭐뭐 하다는 표현이야. 너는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 that을 쓸 거냐 what을 쓸 거냐 물어봤지? 네. 일단 what이 나왔을 경우에 꾸며줄 수 있는 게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꾸며줄 수 있는 게 있어 없어? 있긴 있긴. 야, 꾸며주는 건 명사만 꾸며주잖아.
Yes.
근데 choose는 선택하다라는 동사잖아. 꾸며줄 수 있는 게 있어 없어?
없어요.
없으니까 일단 what 돼. 됐어? 잠깐만. 근데 봐봐. that이 관계대명사 아니라 뭐뭐를 또 뭐뭐 할 수 있는 거야. that 이하를 선택할 수 있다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
네.
그러면 얘는 관계대명사고 that은 관, 그 접속사로 쓰일 수도 있는 거잖아. 관계대명사로만 보지 말라고. that을 두 가지 쓰니까. You 주어 표시. want의 동사 표시. 따라서 너는 원한다.
너는 원한다.
만드는 것을.
만드는 것을.
뭐를 만들어?
너의 삶.
너의 삶에 대해지. Of가 있잖아. 그러면 of하고 make 사이에 뭔가 또 make를 목적 동사로 보게 되면 그 목적어가 지금 빠져있어, 안 빠져있어?
빠져있어.
빠져있잖아. 그 목적어가 들어간 거야. 그럼 what으로 가야지.
어,
이때 what은 그럼 뭘 해석하는 거야? 것.
원.
가자. 너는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네가 너의 삶에 대해서 만들기를 원하는 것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어요. It is, 이것은 뭐뭐라고 불려집니다. 불려진다라고 했겠지, 선생님이. Called가 되겠죠. 자유의지라고 불려집니다. 자유의지. And 세모 치고요. 이것은 너의 기본적인 right입니다. 고등학교 영어에서의 right는요, 권리예요. 뭐라고요? 권리. 권리를 쓰- 쓰이는 거예요. 명사로 쓰면 권리. What's more, 더욱이 게다가 끊어주세요. 더욱이 게다가 you, 여러분들은 자, 따라봐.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하고 up 사이에 me가 들어간 건 왜 들어간 거야? 대명사는요, 무조건 이어 동사 사이에 들어가는 거거든. 그러니까는 지금 turn on it이야, turn it on이야? Turn it on이지.
턴이죠.
이거 틀리면 진짜 우리 아이오아이한테 미안해야 돼요. 자, 우리는 킬 수 있습니다. 어떻게 킬 수 있어요? 즉시 킬 수 있습니다. 됐어요?
예.
이해됐어, 안 됐어? 자, 킬 수 있어.
됐어요.
뭘 키는 거야? 그러니까 실행시킬 수 있다는 의미로 쓰이는데요. At, the, at any moment, 언제든지. 끊어주세요. At any moment, 언제든지. You can choose, 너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 choose는 선택하는 건데 이미 한 행동을 선택해야 앞으로 할 행동을 선택하는 거니.
앞으로 할 행동.
그러면 ing야, to 부정사야?
아!
To. 시작하는 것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Instantly죠. 즉시로 해석했으니까. 아유, 참 그거 몰라갖고. 뭐, 뭐. Showing more respect. 시작했습니다. Showing, 보여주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조금 더 많은 respect가 무슨 뜻이야? 존경을, 존중을 시작, 존중을 보여주는 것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누구에 대해서?
너에 대해서.
너.
자신을.
그럼 너 자신이니까 지금 주어가 누구야?
너.
You. 그러면은 for 다음에 you도 같은 사람인 거지?
네.
네.
그럼 이 셀프 붙여줘야죠.
Yourself.
또는 stop. 멈출 수 있습니다. 됐어?
네.
자, 지금 여기에서요. choose의 일 번 치대 can choose, can stop이야. 너는 선택할 수 있어. 너 스스로에 대한 존경심을 보여주는 것을 시작할 수 있고, 그리고 you can choose stop. 너는 멈출 수 있습니다. 그럼 봐봐. ing가 오면요. ing 밑에서 적었어요. 뭐뭐 하는 것을, 이 것을이라고 적어. To hang에다가요. 뭐뭐 하기 위해야. to 부정사 나왔을 때는 의미가 달라질 수 있다 그랬죠. Hang out 하면요, 어울리다라는 표현입니다. Hang out이 무슨 뜻이라고? 어울리다. Hang out, 어울리다. 그러니까 너는 친구들과 어울리는 것을 멈출 수 있습니다. 또는 멈추기, 그러니까 친구들과 어울리기 위해 멈출 수 있었는데 who부터 가로 열고요.
네?
Down까지 가로 닫고요. Who가 나왔으면 가로 열어야지.
됐어?
네.
네.
그럼 앞에는 누구 꾸며주는 거니? Friend라는 명사 꾸며주고 있죠?
네.
그러면 who는 여러 명이야? 다 한 명이야? S 붙여 안 붙여?
여러 명. 안 붙여요.
Bring이 되겠죠? 따라서 너에게 너는 you bring down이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너에게.
올려주는 거야? 내려주는 거야?
내려주는 거.
때려요.
힘들게 하다.
힘들게.
You bring down, bring down이 무슨 뜻이라고? 힘들게 하다. 그러니까 너를 힘들게 해주는 이러한 친구들과 어울리는 것을 멈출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ing 써야겠지.
네.
다 불러줄 때 기다리지 말고 왜 이렇게 쓰는지를 니네들이 생각해야 돼. 선생님이 지금 한 번에 보지 않아요. 다 해석하면서 가는 거지. 문법은 기본적으로 선생님이 뭐라 했어요? 해석이라 그랬지?
네.
네.
그랬어 안 그랬어?
그랬어요.
그랬어요.
잘했어요. 오 번 After all 결국. After all이 무슨 뜻이라고? 결국. 하나 더 적어. 무엇보다도 you choose 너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당연히? To be. 누구요? Being. 빙신인가?
임수연.
빙신인가? You choose 넌 선택할 수 있습니다. To be. 자, 선택하는 거는 봐봐. 뭐뭐 되는 것을 선택하는 거니까 아직 되지 않았잖아. 앞으로 있을 행동을 to부정사 쓰라고 선생님이 한두 번 얘기하니 one two day 얘기하니?
One two day.
One today.
하루 이틀 얘기했냐고 내가. 뭘 one two day. 니네 내가 그때 아 생각을 안 하고 대답하는구나. 행복하게 되는 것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는 비참한이지.
비참한 거.
자, 그럼 봐봐. or가 묶어주는 건 뭐야 결국?
Happy랑
행복하고 happy라는 형용사잖아. 비동사 다음, 딱 비동사 다음에
비동사 다음에
비동사 다음에
형용사.
형용사.
형용사 이 형식이기 때문에 형용사가 와야 돼요. Miserable이 돼야겠지. 됐어?
Miserable.
Miserable이 무슨 뜻이야?
비참한.
비참한. 너는 비참하게 되거나 행복하는 것을 선택할 수 있는 겁니다. 됐어요?
예.
육 번. The reality, 그 현실은 is 뭐뭐입니다. 자, what 쓸래, that 쓸래?
That.
what,
네.
What, that.
what.
자, 봐봐. 그러면 콤, 어, despite you are. 자, you 주어 표시, are 동사 표시. 일단 여기 콤마 뒤에서 해결해야 될 것 같아. Although가 돼야겠죠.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Despite하고 although는 비록 뭐뭐일지라도 뭐뭐에도 불구하고 뜻은 같아. 그지?
네.
근데 despite 위에다 적으세요. 얘는 전치사고요. Although는 접속사예요. 전치사랑 접속사의 차이면 전치사 다음에는 뭐가 나오고 명사가 나오고.
네.
따라와. 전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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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구.
전명구 아니 전명구라 그래. 웃지 마. 전명구라 그래. 구란 얘기는 주어 동사가 나오는 게 아니잖아. 알겠어요? 알겠어? 어, 그래. 니네들은 우리 수학 선생님 때문에 이거 하나 더 맞출 수 있다고 생각하면 되고, 일단 접속사 다음엔 주어 동사지. 이미 주어 동사 보였어 안 보였어?
보였어요.
뭐였어요?
됐잖아. 따라서 be free to.
Be free to.
Freely 아니죠. 네가 선택하는 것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을지라도 잘 봐. You 주어 표시해주고요. Can't choose 선택할 수 없습니다. 결과들을 목적어 표시해줘. Of부터 밑줄 너의 choice의 선 결과들을. 그럼 주어 동사 목적 완벽하게 나와 있지.
네.
네.
완벽하게 나와 있으면 관계대명사는 일단 아니야. 그러면 what은 되는 거 안 되는 거? 안 되는 거야.
안 돼요.
알겠어요? 그럼 이 that은 접속사 that이죠.
네.
접속사 that이지. 애들이 이거 많이 틀릴 수 있어요. 왜? 좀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바로 해결했어? 아니면 뒤에 가서 해결했어?
맨 뒤에
뒤에서.
이것은 package deal입니다. 됐어요?
네.
자, package deal 밑줄 그을게요. Package deal. 여기 package deal이 뭐로 쓰였어? 아, 세트로 상, 저기 세트로 판매되는 상품을 package deal이라고 한대요. 자, package deal에다가 밑에다 적어. 세트로 판매되어지는 상품.
그냥 세트 상품이라서 돼요.
오케이.
아, 세트로 판매되어지는 상품?
상품. 음. 자, 칠 번 마지막 문장 할게요. 자, old saying goes. 자, 이때 goes는 그냥 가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아니라, 자, as는 뭐뭐처럼 뭐뭐 듯이, as입니다. 뭐뭐처럼 뭐뭐 듯이. 오래된 saying이니까 속담입니다. 속담이 말하듯이, 속담이 말해주는 것처럼 if you pick up one, 네가 하나를 주스면 end of the stick, 어, 그 막대기의 한쪽 끝을 집으면 you pick up, 너는 집어드는 건데 다른 한쪽도 집어드는 거야. 그래서 야, 봐봐. 야, 선생님, 요 하나 이렇게 집었어. 그지? 끝을 하나 이렇게 집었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럼 끝을 하나 집었으면 내가 여기만 들은 거야?
그래요.
여기 끝도 같이 들려지는 거야?
끝도 같이.
결국 같이 들려지는 거지.
예.
내가 요거를 집어넣으면 같이 따라오는 거지. 결과적으로. 이 얘기야.
예.
그럼 봐봐. 한쪽 끝을 one이라고 표현하면은 다른 쪽 끝이 여러 개야, 하나야?
하나.
하나지. 나머지 한쪽이 되겠지. 그때는 the를 붙이는 거예요.
네. The, the other.
뭐라고요? 어, the, the, the other를 붙이는 거예요. 음, 오케이, 됐어요. 따라 선택과 결과는 함께 go together니까 함께 갑니다.
선택과 결과는
함께 옵니다. 됐죠?
네.
끊어주세요. 뭐뭐처럼 mashed potato and gravy처럼 mashed 으깬 감, 저기 potato ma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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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sh구나. mush가 아니라 mashed 으깬 감자와 그리고 gravy, gravy가 소스예요. 소스처럼. 그러니까는 으깬 감자를 먹을 때 소스를 함께 부어서 먹는 거지. 으깬 감자 먹고 소스 막 이거 뭔 소리야 이게? 뭐 하여간 우리는 잘 모르겠지만 얘네 음식은 그렇게 함께 먹나 봐요. 알겠어요?
네.
잠깐만. 중요한 문장이 하나 남았어요. 자, 형광펜 들고요. 자, 형광펜 들고요. 자, 뭐 설마 이게 나왔으면은 아씨, 나왔다. 선생님 따옴표 안에 드는 거 하려 그랬더니 이게 선생님은요, if you pick up one the stick, the other까지 이 부분이 빈칸 추론 문제, 속담을 빈칸 추론 문제로 내고 싶었던 거야. 내가 선생님이면. 근데 이미요 나왔잖아요. 그렇게 나온 문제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요? 선생님도 난, 아, 이거 빈칸 추론 문제라고 나는 그렇게 생각했는데 벌써 문제 이미 나왔잖아. 그러니까 이 문제로는 안 나오겠지? 그러네. 자, 그러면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요.
<laughs> 야, 오 번의 별표.
아, 개웃겨.
오 번의 별표. 끼워 넣기. 끼워 넣기 문제.
끼워넣기가 뭐예요?
일 번 문장은 주어 주고 그때 이 번, 삼 번, 사 번, 육 번, 칠 번 하고 오 번을 맨 위에다 넣어놓고서는 오 번 문장이 어디 들어갈 것 같아? 라고 하면 되는 거야.
오 번.
아니, 당연히 오 번이겠지. 아이씨, 저거 헛소리요. 됐어?
네.
자, 자, 이거 문법을 잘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 뭐가 많이 나왔어? 일 번에 where 밑 동그라미. 왜요? 왜 앞에 뭐가 생략되어 있다고 생각해야 돼?
The place.
The place를 생각해야 돼. 알겠어요?
네.
어, where부터 now까지가 주어 부분이기 때문에 이때 where를 곳이라고 해석했는데 곳이라고 해석한 이유는 the place를 해석, 생략할 수도 있고 where를 생략할 수도 있는 건데 보통 일반적으로 where를 생략하는데 여기선 the place를 생략한 것 뿐입니다.
네.
이번에는 what 동그라미.
이번에는
선생님이 뭐라 그래서 꾸며줄 수 있는지 없는지 판단하라 그랬지.
네.
그리고 그것만 판단하는 게 아니라 주어, 동사, 목적어가 있는지 없는지로 판단해야 돼요. 잠깐만요. 어디까지 했나? 자, what에 동그라미 쳤어요. 왜냐면 목적어가 지금 빠졌고 꾸며줄 수 있는 게 없으니까요. 됐지?
네.
자, 자연스럽게 해석되면서 나오는 거예요. are called 밑줄 그으세요. is called. 이번 문장이 is called.
Is called. Is called.
자, 삼 번 turn it on 밑줄 그어. 이거 pick me, pick me, pick me up. 됐지? 자, 아까 우리 저기가 틀렸던 거 있었죠? 누가 틀렸었어? 이거 선생님 시켜서 임소연이 틀렸죠?
임소연.
choose 밑줄 긋고요. choose 선택하는 건데 앞으로 있을 행동이니까 to가 돼야 되고 그리고요. 자, 여기가 중에 or에 세모 칠게요. hanging 앞, stop 앞에 있는 or에 세모 쳐봐. stop에 세모 치고 아니 or에 세모 치고 stop이지? 그러면 choose가 일 번이고 stop이 이 번이라 그랬지? 또 역시 stop도 두 가지로 해석이 될 수 있다 그랬어요.
네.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됐고요. 오 번 됐고요. Miserable 형용사 형용사 묶어주는 거. 자, 육 번 보세요. 육 번. 야, that을 쓸래, what을 쓸래라고 육 번에서 지금 물어보고 있지?
네.
왜 that이야? 일단 what이나 that이 다 둘 다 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근데 지금 접속사가 although가 있으니까 그 문장은 빼버리고 you부터 보면 된다 그랬지?
네.
You can't choose. 따라서 너는 선택할 수 없다.
너는 선택할 수 없다.
결과를.
결과를.
그럼 전치사의 목적어 of your choose까지 완벽한 문장으로 와 있죠?
네.
그러니까는 생략된 게 지금 있어, 없어? 그럼 봐봐.
없어요.
what이냐 that이냐 물어봤는데 이번에는 주어, 동사, 목적어, 전치사의 목적까지 완벽하게 와 있지? 그 완벽하게 와 있으니까 뭘 쓰는 거야?
네.
that을 쓰고 이 중에 하나가 빠져 있어.
대.
그럼 뭘 쓰는 거고?
What.
what을 쓰는 거라고. 알겠어요? 예를 들면 consequence가 빠졌어.
네.
여기가 빠졌어.
What.
그럼 그때 뭐 쓰는 거야? what.
What.
오케이.
What. What.
됐습니다. 자, 이 문제는요. 일단 어법
어, 예상.
예상 문제. 그리고 선생님 무슨 문제? 삽입 문제 적으세요. 삽입. 삽입. 선생님 이거 끝나고 다시 해줄게 너는. 음, 삽입. 예상 문제 삽입. 자, 음.
소름 돋을 텐데. 삼 번, 사 번 묶어주고 오 번, 육 번 묶어주고 칠 번. 삼 번, 사 번 묶어주고 오 번, 육 번, 오 번, 육 번 그리고 칠 번. A, B, C.
A.
B, C.
순서?
순서.
이제 주제는?
자, 이 글은 주제는 뭐냐면은 선택의 자유. 적으세요. 선택의 자유. 적으세요. 선택의 자유. 땡땡.
땡땡.
결과를 선택할 수는 없음.
끝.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만.